오늘의 생애 게임 누구랄까요? 박정희 대통령.
땡 1979년. 내가 생년 땡이야.
손병희.
땡 1920년 생년 모름. 나로. 사람들은 알죠. 생년 모름.
그러면 전봉준.
1880년? 70? 모르겠다. 땡 1895년이야.
그래. 출생을 모르네. 추사 김정희.
1778년에서 1850, 아, 잠시만.
음,
1775에서
음.
1756.
뭐, 몇 년에 사신 거야? 1700 몇 년?
잠시만. 봐. 71살이지. 71살이지. 딱 71살이잖아.
몇 년도 태어나셨는데?
1856년에 71살이라니까 1775년 정도?
15, 15, 70, 아니 90, 85년.
85년? 엥? 아니 잠시만. 15 맞네. 85년.
그러고 방랑 김삿갓 알아?
아니.
몰라? 그러면
아빠 방랑 김삿갓?
음,
땡 1763년.
그래. 1700년도면 누구가 왕을 하고 있었어?
1700년도면
음,
영조가 하다가
음.
순조, 영조, 정조, 순조 하고 있었지.
1700년대에?
어.
그러면
정조가 이제
순조 다음이 누구야?
정조까지가 1700년대다. 순조 다음에가 헌종이고.
그 다음부터는 1800년도야?
아니, 순조 때부터 1800년대.
이게 순조 때부터.
맞아.
음, 그러면 고종의 아버지는
흥선대원군.
생애는
1892, 1820에서 1898.
1898. 그러면 우리나라 역사에서 왕에서 그 여자가 판을 친 세상이 있잖아.
여자 문정왕후.
그때 정난정이라고 있잖아.
어정난정. 땡 1565.
몇 년도 태어난지 몰라?
어,
몰라. 사료가 없구만.
정난정 관련 사료 난 연구 안 했는데 윤원형의 부인이라는 점, 나쁜 사람이라는 점, 같이 독 먹고 죽었다는 점.
응, 응, 응. 윤원형이하고.
어, 그 외에 별다른 건 내가 알 수 있는 건 없어.
그러니까 아무리 그 왕위의 군림을 하더라도, 응? 왕, 왕이 없어버리면 그 사람 세력은 다시 없어지는 거야, 그냥.
죽음은 피할 수 없어.
이게 지금 그 문정호가 그 숙종의 부인이냐?
중종.
중종의 부인이냐?
어,
중, 중종의 부인이 꼭 윤석열하고 똑같잖아. 그지? 윤석열 위에 김건희 돌듯이 이렇게. 아, 윤석열이가 대통령을 못하고 있으면 김건희는 어떻게 아무 힘이 없잖아. 그지? 그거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자기가 큰 자리나 높은 자리나 있을 때 항상 밑에를 돌봐야지, 돌보지 않은 삶은 살면 안 된다.
당연하지.
알았지?
맞다.
오늘 퀴즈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.